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 따라오도록 하시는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은 비호감처럼 왠지 멀리하고 싶은 분이 아니라 왠지 가까이 하고 싶고 따라가고 싶고 정말 주님과 주님 닮아가고 싶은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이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빡빡하고 냉정하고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은혜가 넘치시는, 은혜가 넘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 은혜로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생애 삼십삼 년 중에 공생애 기간이 삼 년밖에 안 된다는 것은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삼 년밖에 예수님은 사역하실 수 없다고 하셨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조급하실 수 있었을까요? 저는 목사로서 앞으로 제가 뭐 길게 잡아야 칠십 세 은퇴한다고 할지라도 이제 이십 년도 남지 않은 세월의 세월이라고 생각하니까, 이십 년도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니까 어우, 이건 뭐 굉장히 초조해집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았구나. 잠깐 하면 그것도 뭐 그 안에 하나님이 불러가시면 그것도 못 채우겠지요. 또 뭐 요즘은 하도 뭐 조기 은퇴 이런 이야기도 많으니까 뭐 얼마나 사역하게 될지 얼마 남지 않았다 생각하면, 더군다나 뭐 교회 건축까지 생각하면 정말 얼마 남지 않았겠구나. 본격적으로 뭐 교회 짓고 막 이렇게 막 사역하고 이런 거 생각하면요, 이거 뭐 얼마나 얼마나 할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은 삼 년이에요. 삼 년. 삼 년밖에 못 하셨어요. 시한부 그 사역을 하셨다고 볼 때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마음이 각박하실 수 있었을까요? 더구나 그 사역의 마지막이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볼 때 제가 만약 예수님이었다면 막 눈에서 불이 번쩍번쩍번쩍번쩍 막 나왔을 것 같아요. 눈에서 막 불이 번쩍번쩍 나면서 아마 웬만한 북파 공작원보다 더 비장한 각오로 하루하루를 살았을 여러분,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성경은 전혀 뜻밖의 예수님의 모습을 증언합니다.
예수님은요, 그런 각박한 모습에 그런 모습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은 예수님은 은혜가 넘치시더라, 이런 것이 성경이 예수님의, 예수님을 묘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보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예수님은 자라가시면서 육신이 점점 커지시면서 또 이렇게 지혜도 충만해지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자라시면서 눈이 번쩍번쩍 막 눈에서 불이 나시더라, 이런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더라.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은 회당에서 말씀을 전파하셨는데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은혜로웠다라고 증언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이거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을 전하시면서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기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은혜로운 말. 예수님의 그 말씀은 은혜로웠다는 거예요. 굉장히 은혜로웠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평가할 때 전체적인 평가는 은혜가 충만하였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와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떠한 면에서 예수님은 은혜가 그 충만한 모습으로 그렇게 보여주셨을까요? 그 우리가 한 네 가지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소외된 사람들을 은혜롭게 그렇게 대해 주셨습니다. 소외된 사람들. 예수님 당시 소외된 사람은 병든 사람들 이외에는 아마 여성과 어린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 여성과 어린이는 사람 축에 끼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사람 숫자를 셀 때에도 아이들은 숫자로 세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에게 데려왔을 때 제자들이 그것을 막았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이렇게 그 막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적도 있었습니다. 또한 여성을 보십시오. 여성은 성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들과 똑같은 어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물건 취급을 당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당시 어떤 범죄 현장을 보았어도 여성은 증인으로 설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성경을 보면 출애굽 때도 보면 장정만 육십만 명이다 이러면서 여성의 숫자를 뺐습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에도 남자만 오천 명이라고 하면서 여성의 숫자를, 아이들의 숫자와 함께 여성의 숫자를 빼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무시당하던 때에 예수님은 여성에 대해서 얼마나 인격적으로 인정을 해 주셨는지요. 어느 과부가 두 렙돈을 넘는 것을 보시고 저 여인을 봐라, 저 여인을 봐라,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고 하면서 그 여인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에서는 그, 그 과부의 강청을, 그 강청이 인정을 받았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을 때 예수님은 그 여인이 슬피 우는 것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 아들을 살려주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뿐이 아닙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느 여인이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울면서 그 예수님의 발에 그 옥합을 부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의 머리털로 그 예수님의 발을 닦아 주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이 바리새인은 속으로 아주 인상을 찡그리면서 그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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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수, 저, 저 사람이 선지자라면 저 여인이 어떤 죄인인지를 알았을 텐데, 아니 그냥 가만히 여자가 지금 저렇게 한다고 가만히 있는 걸 보니 선지자가 아니구나. 그러면서 비난하는 마음으로 속으로 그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여인은 어떤 죄를 지었는지 모르지만 아마 어찌됐건 행실이 별로 좋지 못한 그런 여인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성경학자들은 그 여인이 몸을 파는 여자였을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사실 그 여인의 옷차림만 보아도 그 여인이 어떤 직업군에 속하고 어떤 인생을 살았었는지 쉽게 알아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여자가 향유를 붓는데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을 하는 것이 정상일까요? 그 당시에 여자들은 이렇게 그 사람으로 별로 대접도 못 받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거룩하게 살려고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굉장히 그 깨끗하게 살려고 열심을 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예를 들면 음란죄에 저지르, 음란죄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아마 여성들은 여성과 가까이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남녀 칠세 부동석 이런 말이 아마 바리새인들에게는 더 엄격하게 지켜졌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어떤 생판 모르는 여자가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자기의 머리털로 발을 닦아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있을 법한 일입니까? 더구나 총각 예수님께서 예수님에게 어느 여인이, 생판 모르는 여인이 자기 머리털로, 그것도 뭐 수건으로 닦아주는 것도 아니고 머리털로 닦아줄 때, 여러분 정상적인, 정상적인 반응 같았으면 뭐야 이, 이 여자 뭐야 하면서 왜, 왜 지금 이렇게 찝적거리는 거야? 여러분 그래야지 정상이 아니겠어요? 예수님은 남자인데 여자가 그 가장 소중한 그 머리털로 그 예수님의 발을 닦아줄 때 오히려 꾸짖어 보내야 되는 것이, 이것이 정상적인 반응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십시오. 그 여인의 충심 어린 그 마음을 예수님은 이해해 주셨습니다. 충심 어린 마음. 그리고는 그 힘이 있는 바리새인을 오히려 꾸짖으시면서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닦아주었다. 그러시면서 죄 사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여인의 지은 죄에 대해서 예수님은 죄 사함을 받으라 하시면서 죄 용서까지 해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얼마나 은혜로운 모습이에요. 사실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한다면 그 여인을 쫓아보내는 것이 예수님에게 훨씬 득이 많으셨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그런 거 계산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그 여인의 마음 그것만 보시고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시고 이렇게 거두어 주시는 여러분 은혜로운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아무리 이 모습을 볼 때에요, 우리가 예수님은 아무리 하찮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가 주님께 정말 내 자신이 아무리 하찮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면서 주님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내 정성을 받아주세요 라고 고백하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시간 우리가 참으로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오면서 여러분 나름대로는 그 결심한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 내가 이 특별한 시간에 주님 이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면서도 아마 한쪽 마음에는 그럴 거예요. 뭐 이까지 시간을 드린다고 예수님에게 무슨 득이 있겠는가? 예수님이 이까지 거를 뭐 쳐다나 보시겠는가? 그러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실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의 마음을 보시면서 이 여인의 그 귀한 마음을, 예수님을 향하는 그 마음을 보시며 그 여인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며 은혜롭게 여기신 예수님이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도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죄 짓는 마음으로 주 앞에 왔을지도 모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지난 한 달 동안, 지난 일 년 동안 내가 주님 앞에 제대로 서지 못하고 지었던 죄를 가지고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 여인처럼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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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인, 저 죄 지은 여인, 저 행실이 올바르지 못한 여인, 그런 마음으로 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면은 주님은 여러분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정말 백만 번이고 우리가 주 앞에 나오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받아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용서해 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로운 주님을 오늘도 만나시며 다시 한번 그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은혜롭게 대해 주셨습니다. 병든 자들, 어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가 찾아왔을 때 고쳐달라고 했을 때 직접 손을 얹으시며 고쳐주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 병든 사람이 오늘날 같은, 오늘날 우리 같은 환자의 수준이었을까요? 오늘같이, 오늘날은 뭐 환자는 그냥 환자잖아요. 오히려 잘 대접받아야 되고 잘 보살핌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환자입니다. 병자입니다. 그래서 돈 가지고 가면 병원에서 얼마나 얼마나 친절하게 이렇게 대해줍니까? 그러니까 뭐 어떤 병원에서는 오늘의 이번 달 뭐 그 간호사 해갖고 이렇게 그 칭찬, 칭찬 점수를 많이 주면 그 간호사 사진을 붙여놓고, 아, 이 간호사가 제일 환자를 잘 돌봐주었습니다. 이렇게 칭찬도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 당시의 환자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나병 환자라는 말은 그 당시 버림받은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아니, 버림받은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보통 사람들과 격리되어서 이렇게 보통 사람들 앞에 설 수도 없었습니다. 캄캄한 밤이나 뭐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사람들인데 오려면은 얼굴을 칭칭 동여매고서 이렇게 보이지 않도록 그런 그, 그 병든 부분들이 보이지 않도록 그렇게 된 사람들이 이런 나병 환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나병 환자하고 이렇게 손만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부정하다 그래서 이제 정결 예식을 다시 치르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 여러분, 그런 그 가까이 했다가는 손해보는 사람이 바로 이런 나병 환자라든지 이런 병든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외면했을 것입니다. 이런, 이런 나병 환자 같은 사람이면 자, 저쪽으로 가! 하면서 막 쫓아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아니 저런 환자를 갖다가 내 곁에 두면 어떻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뭐 굳이 불쌍히 여기셨다면 제자들에게 그러셨을 것 같습니다. 저쪽 한쪽 구석에 세워놓으라고. 내가 기도해 주겠노라고. 한쪽 구석에 세워놓고 기도해 주지 않으셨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그런, 그런, 그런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그 나병 환자가 주님 앞에 가까이 나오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의 용기를 가상히 여기셨습니다. 야, 저가 그래도 나에게 이렇게 오는구나. 그 고침받기 위해서, 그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예수님은 그를 고쳐주시는데 손을 얹어 고쳐주셨다고 우리 어제 말씀 나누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것처럼 은혜로운 모습이 어디 있겠어요? 모르긴 몰라도 그 나병 환자 입장에서 병이 낫기도 전에 이미 그 사람의 마음의 병이 다 회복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얹으시는 그 순간 그 나병 환자가 마음에 위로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병들었을 때 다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참으로 외면하고 오히려 자기를 저 한쪽 구석에 격리시키려고 했는데 예수님은 그런 나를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시는구나. 이 고름이 줄줄 흐르는 나를, 썩어 문드러진 이 육신을 향해서 예수님은 손을 얹으시면서 나를 고쳐주려고 하셨구나. 여러분, 예수님 그 이 나병 환자는 병만 나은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상처까지도 다 회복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왜요? 은혜로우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은혜롭게 그를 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보았을 때, 여러분, 이 여인의 이런 육신과 이, 이 나병 환자의 육신과 마음의 상처까지도 회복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뿐이 아닙니다. 그 열두 해 동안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혈루, 혈루병은 피가 흐르는 부인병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이 역시 부정한 병이기 때문에 그 혈루병이 걸린 사람도 부정하고 심지어 그 병이 걸린 사람이 만지는 것들마다 모두 부정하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 여인이 직접 주님 앞에 나온다는 것은 어려웠겠지요. 힘들었겠지요. 그래서 나오지 못하고 뒤에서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이다 믿고 만졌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혈루병이 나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어차피 부정한 병 걸린 여자가 이렇게 자기를 만져 자기를 부정하게 했으니 모른 채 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굳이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하시면서 그 여인으로 하여금 스스로 고백하도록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 여인의 병만 고쳐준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의 궁극적인 구원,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그 여인의 그 깨끗함을 받은 것을 공개적으로 말씀하심으로 이제는 이 여인은 깨끗하다는 것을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병든 자들 향해서도 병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까지도 회복시켜 주시는, 죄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그런 은혜로우신 예수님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예수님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은혜롭게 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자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열두 제자들이었겠죠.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 열한 명은 예수님을 부인하였고, 여러분 그 한 명은 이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먹을 그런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 한심한 제자들이었는데 예수님이 마지막이 가까이 올수록 그런 제자들이라면 화를 내어야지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야, 니네들 인간이 왜 이러냐. 여러분 좀 그런 모습이 있지 않았을까요? 적어도 제자 훈련으로 제자로 훈련시키면서 삼 년 동안 같이 먹고 같이 입고 하시다 보면은요, 여러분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날 것입니다. 가까워지면 흉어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 사람에게 좀 이렇게 막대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예수님을 배반하거나 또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런 모습을 보일 것을 아시게 된다면 굉장히 굉장히 화를 많이 내실 것입니다. 여러분 제 말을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보통 누구한테 제일 많이 화를 냅니까? 생판 모르는 사람, 어려운 사람한테 화를 내요? 아니잖아요. 가족한테 제일 화를 많이 내요. 제일 친하거든요. 제일 친하니까 어, 뭐 별것도 아닌데 막 소리를, 소리를 꽥 지르면서 막 화를 내요. 여러분 엄마, 엄마한테 막 화내잖아요. 제일 만만하다고. 여러분 제일 가까운데 제일 많이 화를 내요. 근데 만약에 나를 부인하거나 나한테 섭섭한 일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더 화를 낼걸요? 모르는 사람 같으면 별로 화를 안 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가장 가까운 사람들. 여러분 예수님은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식사하실 때 가장 가까이 지내셨던 그 열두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근데 이, 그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은 그 그들을 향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저 같으면요 막 화를 낼 것 같은데 예수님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그 은혜로운 예수님의 모습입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정말 가까이 있는 그 제자들까지도 얼마나 은혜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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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해주시는지요. 실제로 이제 베드로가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실망해 있는 그를 예수님 찾아가셔서 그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은혜롭게 그를 다시 붙들어 주십니까? 그래서 베드로가 그 은혜로우신 예수님을 다시 만났기 때문에, 그 은혜로우신 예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가 여러분 나중에 위대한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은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 여러분 혹시 두려워하신 적은 없으셨는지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또 내가 혹시 예수님, 내가 예수님에게 한두 번 기도한 것도 아니고 수없이 수없이 기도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화를 내지 않으실까? 나를 향해서 야, 네가 지금도 기도하냐? 지금도 네가 나한테 나와서 용서해달라고 그러냐? 화를 내지 않으실까? 혹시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 오늘 가까이 가장 가까운 그런 제자들에게 화내지 않으시고 은혜롭게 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은혜롭게 대하여 주실 것입니다. 은혜로우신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위로받고 또 용기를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죄인들을 은혜롭게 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를 만나 주신 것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식사하실 데가 없으셔서 밥 준다고 하면 사람 안 가리고 무조건 가실까요? 내가 너희 집에 좀 밥 좀 얻어 먹어야 되겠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얼마나 정결의식대로 예수님은 살려고 하셨던 분이셨을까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형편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리라. 그 약속대로 삭개오와 함께 식사하게 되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저가 죄인의 집에서 지금 저렇게 먹는도다. 이때 예수님은 분명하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람들은 다 삭개오를 세리장이라고 손가락질하는데 예수님은 그를 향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잃어버린 자이다. 하나님이 잃어버리신 그런 귀한 영혼이라고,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이라고 그 삭개오를 인정해 주시면서 여러분 그를 그를 구원해 주실 때 여러분 삭개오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흐뭇하였을 것입니까? 흐뭇하였을 것입니까? 또한 우리 잘 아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그 여인에 대한 말씀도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은혜로우셨을까요? 그 예수님이 그 아래 위를 째려보시면서 그 경멸하는 눈빛으로 그렇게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여러분, 그 여인의 마음이 변화된 것은 예수님께서 정말 그 은혜로운 마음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를 대하여 주셨을 때에 여러분 그 여인의 마음이 변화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은혜, 이렇게 은혜로우신 예수님을 우리가 발견할 때에 이 모습을 보면은요, 한마디로 전혀 은혜를 베풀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면 예수님은 화내셨을 거야. 저런 상황까지는 예수님은 못 참으셨을 거야. 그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참으시고 또 참으시면서 은혜롭게 우리를 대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그 은혜로우신 예수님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십자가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피조물인 인간을 위해서 여러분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께서 여러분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리고 그 죄인을 위해서 친히 죽어주신 그 사건이야말로 여러분 더 이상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서도 그 은혜로우신 예수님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미 예수님은 그 은혜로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가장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까지 당신을 죽이시기까지, 피와 살을 다 쏟으시기까지 우리를 그렇게 은혜롭게 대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찾아올 때마다 은혜롭게 대하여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백 번, 천 번, 만 번 또 나와서 무릎을 꿇는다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은혜롭게 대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먼저 우리가 정말 주 앞에 나와서 주님, 그 주님 앞에 내가 무릎 꿇습니다. 주님, 나를 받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그 은혜로우신 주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도 은혜롭게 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여러분, 우리 이 말씀 나누면서 가슴이 찔리는 것 있잖아요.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가장 은혜롭게 대해야 될 형제 자매에게, 가장 은혜롭게 대해야 될 내 부모님에게, 내 배우자에게, 다른 사람한테는 은혜롭게 대하다가도 진짜 은혜롭게 대해야 될 가장 가까운 내 사람들에게 여러분 은혜롭게 대하지 못하지 않았는지요? 너무 인색하게 화내고 너무 인색하게 대하지 않았는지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 가장 가까이 있는 내 배우자에게, 또 내 자녀들에게, 또 내 부모님에게, 내 형제들에게 좀 더 은혜롭게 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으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은혜롭게 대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면 또 이렇게 결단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할 것은 우리 주님 앞에, 주님, 참으로 주님은 소외된 사람들,